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지원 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수원천은 경기도 수원시의 북쪽 광교산에서 발원하여 광교 저수지를 거쳐 영화동, 북수동, 팔달로, 매산로 등 수원의 구시가지를 관통한다. 이후 권선구 대황교동에서 황구지천에 합류하는 준용 하천이다. 안녕하세요. 별별수원의 안재성입니다. 수원에 유명한 것들이 엄청 많죠. 그 중에 하나인 수원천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 시작으로 첫 포인트인 천의 가장 상류 광교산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상광교 소류지라는 곳이고요. 어, 지도에서 보면 그냥 광교 저수지라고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수원천이 시작이 된다고 보면 되시고요. 수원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선생님 한 분 모시고 함께 가는 길 수원천 편 시작하겠습니다.
예, 재성 씨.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금 제가 상광교 소류지에 와 있는데,
상광교 소류지.
네, 상광교 소류지가 수원천의 시작 맞죠?
그렇죠.
어, 지금 여기 토끼재랑 노루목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데 여기 맞게 온 거 맞나요?
네. 아, 맞게 온 거죠.
여기 상광교 소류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상광교 소류지는 크게 설명을 할 건 없는데, 어, 일단 저기 그 방수댐이니까, 예, 그 방수댐으로 한 거니까, 어, 물 가둠 시설이 있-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자연 친화적이고, 그 이상의 그 특별한 설명은 없죠.
네. 네. 음, 아, 음, 그럼 여기 수원천에서 시작을 해서 다음으로 내려가면은 어디를 한번 들리면 될까요?
음. 일단 광교, 광교 저수지를, 광교 저수지를 거치고, 광교 저수지 거치기 전에 이제 그 왼쪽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또 하광교 소류지가 있어요.
네. 네.
네, 하광교 소류지가 있는데 거기서 좀 내려오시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광교 저수지의 입구에 들어가죠.
아, 네. 아까 올라오는 길에 제가 봤는데 옆에 절이 하나 있던데 그 절은 뭐예요?
음. 올라올 때 바로 종점에서 있는 절.
네, 맞아요.
아, 그게 그 왼쪽으로 보신 게 이제 창성사로 돼 있는데 원래 그 창성사는 터는 사실은 산 중턱에 있어요.
아,
아, 새로 조성된 절이고 그 창성사지를 가게 되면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그, 음,
네. 어, 그러면은 제가 창성사까지 열심히 가서 다시 한번 전화드려도 될까요?
그러세요. 그러세요. 예, 예.
I've been getting out of bed these past few days. Think it's fair to be proud about it. I've quit ordering from all those fast food chains. I'm feeling better, there's no doubt about it. And my days are brighter, my shoulders are so much.
아, 창성사에 가셨구나.
창성사까지 열심히 걸어왔습니다.
예.
네.
창성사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원래 광교산에는 기록에 의하면은 여든아홉 개의 절이 있었다고들 전해져요.
네. 절이 그렇게 많았다고요?
어, 예, 그러니까 골짜기마다 절이 있었다고 보면 되, 되는 거죠.
네.
아, 그리고 지금의 창성사로 있는 그 절터는 원래 창성사지가 아니었고, 창성사지는 그 우측으로 한 올라가시게 되면 한 중턱에 창성사지가 있었어요, 지금.
네. 네.
어, 그래가지고, 어, 거기가 있었던 것이, 그리고 원래 그 창성사라는 절은 고려시대에 그 진각국사가 수행하던 곳으로 알려져 있고, 그곳에서는 그 진각국사 대각 원조 탑비라는 그 비석이 발굴돼 가지고 보물 제 십사 호로 지정돼 있고, 현재는 지금 그 방화수류정 그 언덕에 지금 비각으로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그 여든아홉 개의 사찰이 있었다고 기록에 전해지면은 대단한 그 사찰이 있었던, 있었던 걸로 보이는 광교산이죠.
네.
그러니까,
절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laughs> 에, 그러니까 그만큼 수원의 진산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많았었는 줄. 그럼 여기 이제 종점으로 또 내려가고 있는데 종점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거 있으세요?
종점이 원래는 저 그 나중에 저 연무동 쪽에서 나게 되면 종점이라는 것이 통해졌는데, 지금은 저 상광교 종점이고, 지금은 저 광교산 그를 등산하는 등산객들이 주로 이용하는 저 그 길이죠.
네. 네.
십삼 번 버스 종점인데, 광교산에 대해서 좀 부연해서 설명을 좀 드린다면은, 기록에 보면은 어, 병자호란 때 김준용 장군이 그 청태종의 사위인 그 안고리를 사살해 가지고 대승을 거둔 곳으로 알려져 있어요.
네. 네.
어, 그래가지고 그 전승 기념비 그 암각문이 그 산 정상 그 능선길 아래 그 중턱에 그 절벽에 어, 새겨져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광교산이 주는 의미는 수원, 특히 그 한강 한수 이남에서의 여기는 어, 상당히 수원을 보듬는 산으로서, 또 그리고 어, 주말이면은 한 이만 명 정도가 등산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 암벽으로 이루어진 그 돌산이 아니고 흙산이기 때문에 등산하는 데는 아주 안성맞춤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어, 네.
숲이 계속 이어져 있어가지고 여름에도 산행하기가 좋고, 아, 그렇게 그러니까 수원 시민한테는 상당히 혜택을 주는 수원, 수원 시민이 그만큼 행복한 하다 볼 수 있는 거죠.
음.
가까운 곳에 그렇게 좋은 명산이 있다는 것이.
음. 그러면은 제가 이제 광교 저수지 따라서 쭉 내려가서 다음에는 어디를 가면 될까요?
네. 아, 광교 저수지까지 내려가셔가지고 이제 광교공원까지 내려가시게 될 거예요.
아, 그럼 광교 공원에서 볼 수 있을 만한 게 있을까요?
광교공원을 가시게 되면은 일단 광교공원 내려가시기 전에 제방 바로 옆에 반딧불이 화장실이 있어요.
네. 아, 네, 알고 있어요.
그 수원에는 그 화장실이 세계적인 유명한 것이 수원의 화장실 문화 아닙니까?
네.
그리고 화장실 세계협회가 수원에 본부가 있고, 내려오시게 되면 광교공원을 내려오시게 되면은 옛사람들, 우리 육십 대, 칠십 대들한테는 그 옛 추억에 담겨 있는 풀장이 있어요. 지금은 풀장으로 사용 안 하는데, 그리고 또 그렇죠.
아, 여기 수영장이 있었어요? 아,
슬라이딩 하는 도구도 있었고, 그 당시 풀장이 수원에 몇 없었거든요.
네.
아, 이제 그런 풀장이 있었던 그 광교 풀장, 광교공원 옆에 지금은 이제 분수대만 있고, 아, 지금 가시기는 물이 이제 고여 있지 않아서 그냥 썰렁한 모습인데, 일단 거기에 있고, 또 한 가지 거기에 가시게 되면은 강감찬 장군 동상이 있어요.
네.